지금 그냥 오늘은 집에서 쉬려고 하다가 오늘 날씨가 엄청 안 좋거든요. 바람 불고 엄청 춥고 눈 온다 그랬고. 근데 이게 11시, 이제 지금은 10시 58분인데 집에서 가 있으려니까 좀이 쑤시는 거예요. 에휴, 오늘 가면 좋은 영상도 못 찍어요. 바람도 불고 그다음에 별로 잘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먼 데도 아니고 김녕으로 또 가야 하는 중에 김녕항으로. 왜냐하면 저희 동네는 없고 마땅한 데가 없어서 저한테 제일 만만한 김녕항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손맛 보러 가는 겁니다. 손맛 보러. 바람 네이버 날씨에서 보니까 바람 얼마 없다 그러는데 바람 열나 부는구만요. 와, 여기 바람 엄청 부네? 에이, 괜히 왔나 보다 진짜. 자, 금방 도착을 했습니다. 김녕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람은 열나 부는 것 같습니다. 왔어요. 왔습니다. 쏨뱅이입니다. 쏨뱅이. 벌써 알아. 그래도 한 마리 했습니다. 힘듭니다. 그래도 이것도 쏨뱅이 한 마리 했습니다. 쏨뱅이.
왔습니다. 아이씨, 확실히 이놈들은 밝은 불빛을 좋아해. 쏨뱅이입니다. 쏨뱅이. 자, 볼락 한 마리 했습니다. 아까 쏨뱅이하고 이번엔 볼락입니다. 아, 본격적인 촬영은 이제부터 해야겠네요. 또 조피 한 마리 했습니다. 아, 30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딱 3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30 정도.
릴링을 빠르게 했더니 보는군요. 천천히 하는 거야. 릴링을 빠르게 했더니 물어요. 릴링을 빠르게 했더니 물어. 릴링을. 사이즈는 한 20 정도 돼 보입니다. 야야. 아, 얘는 왜 이렇게 뛰어엄청 어떻게 되지? 이렇게 뛰어엄청 이쁘게 하고 얘네가. 응? 사이즈가 상당히 이 정도 되는 건 알고 있지만 볼락 한 마리 더 한 이것도 20 정도 될 것 같아요. 볼락 한 마리 더 했어요. 볼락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집어등 켜놓고 엉한 데 가서 볼락을 잡고 있습니다. 자, 볼락입니다. 자, 볼락.